자, 엑스알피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엑스알피가 큰 폭의 조정을 만들고 다시 반등의 추세로 가고 있는 그 과정에 있는 모습인데, 지금 우리가 원하는 좀 시원시원한 반등의 흐름은 아닌 것을 볼 수 있죠. 지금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계속 제자리 맴돌기만 하면서 정말 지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루함을 못 견디고 손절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 건지, 우리가 더 사도 괜찮은지 이 사이에서 좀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 좀 많이 계신 상황이고, 실제 저한테도 문의가 상당히 지금 최근 사이에 많이 오고 있는 모습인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금 만들어지는 이 조정의 흐름 안에서 어떤 전략을 세워가야지만 다시 한번 수익의 구간으로 접어들 수 있을지 확실한 내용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결정적으로 우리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에는 어디까지 끌고 와서 매도할 것이며, 그 전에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는 과연 어떤 기준으로 물량들을 싸게 매수할 수 있을지까지 전부 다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엑스알피를 들고 있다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 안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 함께 응원하는 마음에서 댓글로도 상승이라고 적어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께 지금 만들어진 이 흐름은 사실상 조정을 마무리 짓고 한마디로 다시 한번 반등으로 가기 위한 준비 단계에 있는 그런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실제로 어때요? 최근 며칠 사이에 반복해 주가가 크게 밀려버리면서 고점 구간을 이렇게 이어보면은 고점 구간의 사이가 계속해서 하방의 각도를 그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요 며칠 사이로는 확실하게 이 흐름이 횡보의 수준으로 낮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나오는 이 조정의 흐름은 이제는 가격이 내려가는 가격 조정이 아니라 단지 그냥 같은 자리에서 맴돌게 하면서 시간만 죽이는 기간적인 조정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 상황인데, 결국 핵심은 이 기간 조정이 언제 끝나서 본격적인 반등으로 갈 수 있을지가 핵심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주봉의 흐름을 체크하는 겁니다. 지금 주봉상의 흐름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어때요? 지난 상승간에 한번 고점 매물대를 맞고 빠지면서 하락 파동을 그리고 그 다음에 한동안 이 박스권 매물대에서 굉장히 오랜 기간을 횡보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과정에서 지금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렸냐면은 지금 보다시피 대략적으로 세 달에서 네 달 사이의 기간이 걸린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마찬가지로 또다시 이 박스권에 갇혀서 흔들리고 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아직까지 캔들이 네 개니까 한 달밖에 지나지 않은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최소 두 달에서 세 달 이상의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건데, 자, 그럼 우리가 거기서 물량들 지금 잡아서 굳이 이런 기간을 끌고 갈 필요가 없겠죠. 매수한다고 했을 때에는 확실하게 올라간 자리에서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실 텐데, 제가 오늘 그 방법들을 전부 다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지난 하락간에 특징적인 모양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아랫꼬리가 길게 달린 역망치형 캔들이 등장하고 나서 본격적인 하락이 멈추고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과정에서 거래량까지 터진다고 했을 때에는 굉장히 신뢰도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구간을 공략하는 게 사실상 가장 싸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방법인데, 실제 주가 흐름도 이 구간을 만들고 나서 단기적인 반등의 흐름이 나와줬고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양봉 캔들이 만든 매물대에서 빠지지 않고 후속 반등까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 안에서는 일단은 한 번의 급락이 추가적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엑스알피의 네 시간봉 흐름을 보시면은 지금 반복적으로 바닥 매물대 왔을 때 물량들 잡아주고 고점 구간에서는 물량들을 던지면서 이 박스권 안에 다시 갇혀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거고, 결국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그냥 뭐 올라간다고 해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은 아무리 좋은 호재가 있어도 올라가더라도 다시 밀어버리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결국 우리가 물량 사서 안전하게 끌고 가려면은 한 번의 급락은 나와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저는 그 급락의 흐름이 사실상 오늘 새벽에 나와주지 않을까 이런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오늘 중요한 이벤트가 있죠. 뭐냐면은 금리 인하 발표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된다고 발표가 나오든 아니면은 안 되든 사실상 주가가 한 번 이상의 하락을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모종의 이유를 들어서 결국에 주가는 한번 뺄 거예요. 자, 그런데 금리 인하가 되면은 올라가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이미 금리 인하가 올라간다는 사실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된다고 하더라도 기대감 소멸로 주가가 한번 빠질 수가 있는 흐름이고, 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은 이를 빌미로 악재라고 해서 주가를 또 크게 밀어버릴 겁니다. 결국에 엑스알피는 다시 한번 이상 바닥 매물대까지 내려올 수밖에 없다는 거고, 이 매물대 가격은 정확하게 지금 이천팔백 원 정도로 나와 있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지금 반복적으로 이 가격 왔을 때에는 물량도 잡아가시면서 준비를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만약 이 가격이 싫다, 나는 떨어질 때 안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때요? 한번 급락을 만들고 다시 주가를 순식간에 끌어올릴 때, 한마디로 역망치형 양봉 캔들이 등장했을 때 매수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상단 매물대를 뚫어준다고 했을 때 여기가 삼천사백 원이니까 여기서 매수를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두 포인트 모두 다 선호하는 편이고, 그래서 제가 당분간 엑스알피 영상으로 꾸준하게 인사를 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당장에 물량을 잡아야 되는 이런 포인트가 실제로 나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이런 내용들을 실제로 영상 내에서 공유를 드리고, 실제 가격이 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도와드릴 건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 만들어진 이 주로한 조정 안에서 최대한 물량들 잡아서 수익 구간까지 끌고 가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하단에 보이시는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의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제 영상 내에서 강조드리고 있는 이런 포인트가 실제로 왔을 때 놓치지 않게끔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삼구사칠에 팔칠구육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제 연락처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여러분들의 연락처가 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의 물량을 잡아가야 되는 순간이 왔을 때 제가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 대응 문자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 이뿐만 아니라 타이밍까지 잡아드릴 수 있다라는 메리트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최근까지 바빠서 차트를 제대로 못 보셨거나 가끔씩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대응 문자를 통해서 정확한 타이밍 잡아가시고 물량들 모아가시면서 수익 구간까지 쉽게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특히나 저희 채널에서는 우리가 지금 관심 있게 보는 엑스알피를 제외하고서라도 지금 당장 주가 흐름이 굉장히 지루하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까지 함께 수익 구간 만들어가면서 부수적인 수익까지 함께 만들어가고 있었는데, 자, 그래서 최근에 어떤 종목들을 매매하면서 공략했는지 좀 간단하게 예시 좀 보여드리자면, 지금 보다시피 지금 지표가 잘 안 보여서 제가 하얀 화면으로 돌아왔는데, 여기 차트를 보시면은 바로 아래에 보이시는 검은색 세력 매물대와 그 위에 있는 빨간색 급등 라인이 보이실 텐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새로운 매물대 밑에 왔을 때에는 우리가 관심을 가지지 않다가 이 매물대 위로 올라갔을 때부터 천천히 물량들을 매수해 가는데, 본격적인 파동은 이 급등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실제 거래량도 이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터지기 때문에 이 라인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일 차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 그리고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이 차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까지 해서 충분히 물량을 싸게 잡을 수가 있다는 건데요. 이거 말고 제가 몇 가지 다 보여드릴 건데, 최근 상승을 크게 만들었던 리스크도 마찬가지죠. 지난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일 차 매집을 완료하고 그 다음에 급등 라인을 돌파하자마자 주가가 완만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큰 파동이 나온 것을 우리가 실제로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상장했던 신규 종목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걸 통해서 적용해 볼 수가 있는데, 주가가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확실하게 하방의 흐름이 횡보로 전환된 모습이고, 이젠 어때요? 정확하게 급등 라인을 돌파하기 일보 직전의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라인을 돌파할 때 마찬가지로 모나드도 물량들 잡아가면은 굉장히 큰 수익이 달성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비트코인도 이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한번 크게 상승을 만들고, 지금은 어때요? 다시 한번 매물대 밑으로 내려오는 단계다 보니까 다시 하방 추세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결국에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잡고 있는 매물대 위로 주가가 올라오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이건 제가 여러분께 무슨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물량을 잡았어야 됐고 여기서 팔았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시점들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다음에 만들어지는 반등의 포인트 안에서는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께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백마디 말로 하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실질적인 수익까지 내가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다 보니까 제가 마찬가지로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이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정확한 급등의 포인트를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 저랑 함께 확실한 타점들을 공략해서 수익까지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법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삼구사칠에 팔칠구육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거 문자 하나 보내는 거 어렵지도 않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꼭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앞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반등 타점까지 함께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타점들은 한번 만들어지고 나면은 한동안 계속해서 상방 추세를 만들어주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놓치시게 되면은 나중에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타이밍이 애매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결국 우리가 시간과 타이밍이 생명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게끔 미리미리 저한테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꾸준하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최대한 수익이 날 수 있는 정보들 꾸준하게 챙겨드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